안녕하세요. 인텔리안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텔리안테크가 다시 한 번 더 양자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세력들이 말이죠, 주가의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인텔리안테크가 국내 유일 아이온큐하고 계약을 체결을 했었고, 세력들도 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있으면 폭발적인 랠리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하신 거는 아이온큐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그리고 이 주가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이 내용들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내용도 차근차근 잘 따라오셔가지고 우리가 인텔리안테크 끌고 갈 수 있는 이 전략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인텔리안테크는 과거의 움직임을 보면 지속적인 박스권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가장 수상한 거는 이러한 박스권에서 매수세는 꾸준하게 들어오다가 의도적으로 박스를 이탈시키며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과 함께 이렇게 가격 자체를 끌어올려줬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패턴들은 세력들의 전형적인 흔들기 패턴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박스에서 세력들이 일부러 이탈을 시키며 다시 한 번 더 물량을 모아 박스권을 돌파하는 강한 랠리를 보여줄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세력들의 의도 자체를 정확하게 알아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떤 이슈가 나오느냐? 항상 우리는 이 주가에 있어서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재료 자체가 어떻게 터질지를 함께 알아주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이 재료를 알게 되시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저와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거죠. 12월 16일에 인텔리안테크가 864억의 안테나 공급 계약을 체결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규모예요. 매출액의 33.53%를 진행했지만 계약 상대방의 영업 비밀 요청으로 인해서 공시가 유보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흔적들을 살펴보면 결국에 이 기업하고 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2025년 4월 17일에도 미국 아이온큐와 양자 그리고 위성통신 융합 기술을 함께 개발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아이온큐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 지금 미국 정부에서도 아이온큐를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죠. 양자를 어떻게든 우리가 끌고 가야 되고 기술 투자 진행을 하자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미국 정부의 수혜와 아이온큐의 수혜를 타고 인텔리안테크 폭발적인 랠리를 나타내 줄 거라는 거죠. 우선 제일 중요한 건 박스 상단인 53,000원 가격대를 돌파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제 내일 금요일인데 우리가 항상 이 차트를 볼 때 일봉에 대한 또 오늘에 대한 움직임도 가장 중요하지만 큰 프레임을 보게 되면 인텔리안테크의 세력들의 의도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주봉 차트를 보여드리자면 인텔리안테크 고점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는 아직 지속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모습을 봤을 때는 단기 하락 추세는 어떻게 되죠? 단기 하락 추세는 전환을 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주봉 21선을 올라타면서 다시 한 번 더 박스 상단에 매물을 소화하며 장기 평선 121선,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만나는 자리 53,000원 가격대를 돌파하게 된다면 정배열과 상승 추세로 강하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목표 주가는 우선 7만원이라는 저항대까지 함께 끌고 나갈 거고, 7만원에서 끝날까요? 아니죠. 세력들이 이렇게 엄청난 매집을 진행했는데 우리는 또 7만원 가격대에서 흐름을 보고 8만원, 9만원, 10만원 가격대까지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주가가 변동성이 없어도 뭐야, 지금 변동성 없는데 과연 갈 수 있을까라는 물음표 많으실 텐데, 오늘부터 제 구독자가 돼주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런 정보들 과연 진짜인지 저와 함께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인텔리안테크는 아까 보여드린 주봉에 대한 거래량, 그리고 세력들의 전형적인 이러한 패턴 안에서 우리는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정확히 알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도 이 구간에서 엄청난 흔들기가 나왔죠. 이 의도 자체도 세력들이 강하게 쏘기 위해 매물을 소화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비슷한 종목이 한 가지 있는데 예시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 이제 에코프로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에코프로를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비슷하죠. 이 구간에서 횡보를 진행하다가 의도적으로 가격을 떨구고 이렇게 폭발적인 랠리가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상단까지 60%의 상승이 나와줬는데 인텔리안테크도 이러한 모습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향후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거는 바로 매도 타점이라는 건데요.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이 중요한 이유가 이런 주가의 조정이 나왔을 때 미리 대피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또 반대로 주가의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되면 주가가 어디까지 갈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바닥 같아서 매집을 했더니 주가가 10% 상승했네. 근데 알고 보니까 40%의 상승이었다면 아쉬울 수밖에 없고, 그만큼 우리는 이 세력들의 의도 자체를 정확하게 알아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기에 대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아래 화면을 크게 키워서 보여드리자면 이제 아래 지표는 세력들의 수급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파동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파란색 선이 빨간색 선을 데드 크로스 낼 때 주가의 조정이 함께 찾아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우리가 반대로 또 볼 수가 있죠. 파란색 선이 빨간색 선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 주가의 파동이 강하게 나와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속적으로 흔들면서 상승했다가 하락이 나왔다가 상승했다가 하락이 나왔던 것처럼 이러한 파동 자체를 지속적으로 했지만 최근에도 이런 세력들이 빠져나간다라는 신호를 알고 또 이 구간에서는 엄청난 흔들기를 진행했는데 지금 어떻죠 여러분들? 세력들의 파동이 아직 시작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번 파동이 전에 고점을 달성했던 이 자리까지 끌고 나간다라고 바라보고 있고, 그러면 최종적으로 보셔야 되는 것은 53,000원이라는 박스 구간을 돌파해서 아까 말씀드린 우리의 목표가 7만원과 8만원, 더 크게 나아가 10만원 가격대까지 함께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전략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고 저와 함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함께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56-8354로 행운의 숫자 7이나 저에게 딱 한 글자 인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인텔리안테크 매수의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수합시다. 또 매도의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 저와 매도합시다 라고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이 여정을 떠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 010-2456-8354 놓치지 말고 우리가 함께 타점을 잡아 끌고 갈 수 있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정말 오랫동안 매매해 오고 있는데 그동안 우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매수가와 목표 주가를 확실히 짚어드릴 수 있었던 이 기법이 뭔지 매매 기법 잠깐 소개해 드릴 테니까 함께 지켜보고 인텔리안테크 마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과 세력들의 수급 흐름을 기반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는 이 방법에 대해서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걸음 투자가 대부분 예측과 대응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죠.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맞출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여기에 대한 기법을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주식이란 건 말이죠, 여러분들. 이 숫자로 움직입니다. 당일의 가치에 따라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게 뭐냐? 바로 차트와 호가창이라는 거죠. 이 차트와 호가창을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 엄청 흔들립니다. 올라간다고 하면은 지금이라도 따라 들어가야 될까 하는 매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주가가 떨어지고 있을 때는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까라는 이 겁부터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감정이 흔들리기 쉬운 자리일수록 세력들의 이 매집과 개미털기의 패턴을 알고 있는 사람만 다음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 조건과 기준을 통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장에서 소통하고 있는데요. 지금이 과연 자리가 무서워서 못 들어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기회인데 의심하고 있는 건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게 바로 기준과 근거니까요. 이 기준과 근거도 제 오랫동안 투자 경험을 통해서 함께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지켜봐야 되는 게 바로 추세입니다. 이 추세라는 게 말이죠, 여러분들. 상승 추세에서 나아가다가 눌림이 나오는 건지 아니면 하락 추세에서 그냥 일시적인 반등인 건지 여기에 대한 전략을 정확하게 짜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추세는 말이죠, 고점에서 내려오는 이런 하락 추세를 딱 그어봤을 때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서 탄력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도 역배열인지 정배열인지 중장기 이평선에 대해서 우리는 추세를 읽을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는 매물대죠. 이 매물대는 말이죠, 이렇게 캔들이 부딪히면서 형성이 됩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저항과 지지를 확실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저항과 지지를 알면 어떤 부분이 좋냐면, 아, 현재 이 구간이 과거에도 저항이 됐던 구간이네. 그럼 여기서 우리는 매도를 진행해야겠다. 과거에 여기 구간이 어느 정도 지지가 돼줬는데 여기서 가격이 버텨주겠다라는 이런 움직임을 보고 더 빠른 매도와 매수의 타이밍을 함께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요, 주가라는 거는 상승하기 위해서 조건이 있어요. 이 세력들은 말이죠, 여러분들 굉장히 독합니다. 의도적으로 가격을 떨굴면서 매집을 할 때가 있고, 또 펌핑을 시키다가 중간에 갑작스러운 음봉을 줬다가 이렇게 상승이 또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세력들의 수급을 정확하게 읽을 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돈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에 있어서도 지금 이 세력들이 과거에 이렇게 매집을 했으니까 주가를 여기까지 끌어 올려주고 싶겠구나라는 이런 의도 자체를 정확하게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 이 마지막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바로 주가라는 거는 꿈을 먹고 살죠. 이 주가는 꿈을 먹고 사는 생명체입니다, 여러분들. 즉 핀더멘탈과 향후 업황, 실질적인 근거가 있어야 이 이슈 자체도 호재가 계속 터지고 또 주가가 상승을 할 때 더 탄력적인 상승이 붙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어떻게 되겠어요? 업황이 좋지 않게 되면 주가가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또 세력들은 이미 이를 캐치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의도적으로 떨궜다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슈를 터트린다는 거예요. 뭐 악재를 터트리겠죠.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이 업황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캐치를 하고 있어야 이 세력들의 물량 떠넘기기를 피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9월 15일에 촬영했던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는데요. 저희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반도체를 이때부터 매집을 했습니다. 이 종목은 여태 우리가 보고 있었던 DI라는 종목인데요. 이 DI라는 종목은 고점에서 내려오는 하락 추세 그어볼 수가 있고, 추세 구간 어떻게 했죠? 의미 있는 거래량 들어오면서 돌파가 나와줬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움직임을 더 빠르게 캐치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때가 D램의 가격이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를 타던 시기였어요. 우리가 함께 DI를 매수합시다 라고 알려드렸고, 이 DI를 매수했을 때 이제 또 9월 4일에 SK하이닉스도 촬영을 했는데, 이제 당시 SK하이닉스의 가격이 26만 8,500원이었습니다. 저희는 63만원까지 함께 끌고 나갔었고, 이제 D램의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또 2026년 초에는 엔비디아의 루빈이라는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아, 이거 SK하이닉스 크게 갈 수밖에 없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죠.
지금 내용을 보니까 공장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디램의 가격이 상승하는 이유가 공급량이 너무 많고 이 공급량을 어떻게든 채우기 위해서 이런 공장을 추진하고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세력들의 차트 분석이 포함이 됐고 또 이런 기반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9월 달부터 확실하게 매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맞춰서 세력들의 매도 지표와 매수 지표 움직임을 확인을 하고 있고 또 주가는 파동을 그리면서 나가기 때문에 이런 더 섬세한 매도 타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런 타점 알고 싶고 또 함께 전략들 구상하고 싶으실 텐데 이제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어요. 010-2456-8354로 행운의 숫자 7이나 여러분들 이 투자라는 건 말이죠. 행동하는 사람들이 수익을 얻습니다. 우리가 한 걸음 나아가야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한 걸음 나아가고 싶다, 내가 이번에 행동을 통해서 수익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한 걸음 이렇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지표 설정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선정도 빠질 수가 없습니다. 또 사람마다 원하는 방향이 달라요. 스윙을 하고 싶은 분들이 있고 아니면 단타를 하고 싶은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정확하게 읽으면서 함께 수익을 볼 수 있는 검색식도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검색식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공유하면서 우리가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는지 이 안에서 기회를 잡는 방법들을 확실하게 전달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 뭐 스윙 검색식, 단타 검색식 둘 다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 맞춰서 적용을 하면 되니 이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이나 식 딱 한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검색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저 우리가 이 종목 분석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텔리안테크 주주 여러분들과 지금 자리에서 큰 기회를 잡을 거고 아까 말씀드린 아이온큐에 대한 모멘텀을 타고 인텔리안테크 폭발적인 랠리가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세력들의 이런 전형적인 박스 형태였다가 의도적으로 털어내고 다시 한 번 더 가격을 끌어올려준 걸 보면 폭발적인 랠리가 시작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와 주셔야 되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새로 추가한 종목이 있는데요. 바로 프롬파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세종시 관련주고 정치 테마주죠. 이 정치 테마주를 제가 한 이유 또한 세력들의 이런 수상한 수급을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아직 끌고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매매 타점을 미리 알고 싶다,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56-8354로 행운의 숫자 7이나 저에게 인이라고 연락을 남겨주셔서 우리가 함께 타점 잡고 끌고 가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